할렐루야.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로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사람이 그 무엇을 소유하고 싶어 사모하여 애태울 때에 진정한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희망이라고 하고 소원이라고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 소원을 두시고 행하시기를 좋아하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을 찾고 또 이상을 찾는 사람도 있고 환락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에게 목말라하며 간절히 사모한다고 하면 정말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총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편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의 말씀은 하나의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이 후렴구라고도 보는데 이 후렴구가 시편 사십삼 편 오 절에도 나오기 때문입니다. 또 이 두 시편의 사상이나 내용 그리고 삶의 자리, 삶의 정황이 다 같습니다. 시편 사십삼 편에 제목 표제가 없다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시편 사십이 편에 연속된 하나의 시라고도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시편에서는 시인이 처한 삶의 자리, 삶의 정황이 배어 있습니다. 시인은 처한 상황이 정말 절박하고 절망적이지만 하나님을 찾아 만나는 길만이 자기가 살 길이라는 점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이 세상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었다고 불안해할 것도 없고 낙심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당겨 사용하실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들은 우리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간섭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믿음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주님만 바라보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나이다. 아멘.